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일 장 팔 절이에요. 우리 다 함께 읽어볼게요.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고통 속에서도 라는 제목이에요. 고통 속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스라는 곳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바로 욥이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욥은 매우 정직하고 바른 사람이었어요. 여기 보이는 욥이 가진 모든 것들, 수많은 양떼와 자녀들과 암소들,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욥에게 축복으로 베푸신 것들이에요. 오늘 말씀 일 장 팔 절을 보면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앞부분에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하나님은 사탄에게 욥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욥과 같이 온전하고 정직한 자는 세상에 없다 라고 하면서 사탄에게 욥을 자랑하셔요. 그러니까 사탄이 뭐라고 하냐면 욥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욥에게 베푸신 이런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나님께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만약 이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 버린다면 욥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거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말한 거예요. 그래서 사탄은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욥이 가지고 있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빼앗기 시작해요. 욥에게는 갑자기 불행이 찾아오게 된 거예요. 사단은 욥의 자녀들을 빼앗았어요. 또 욥의 재산들도 빼앗았어요. 그리고 욥을 시험하기 시작해요. 나중에 가서는 욥의 건강까지도 빼앗아 버려요. 그래서 욥은 온몸에 종기가 나서 너무나도 가려워서 기와장으로 이 몸을 긁기 시작해요. 기와장으로 계속 몸을 벅벅 긁으니까 몸에서는 상처가 나고 피가 나고 너무나도 아팠을 거예요. 그런 가운데 있는데 욥의 아내가 욥을 저주를 해요. 욥에게 힘을 주고 더욱 기도하라고 이렇게 옆에서 말을 해줘야 되는 아내가 욥을 저주를 하는 거예요. 아마 욥은 세상에 자기 혼자밖에 없다라는 기분이 들었을 거예요. 너무나도 외롭고 힘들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힘든 상황을 맞이하면 어, 왜? 라는 질문을 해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왜 이런 힘든 게 지금 내 앞에 있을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길을 가다가 돌이 있잖아. 이 돌에 걸려서 넘어졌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 돌을 보고 어떻게 생각하냐면 왜 이 돌이 하필 여기 있을까? 왜 하필 여기 있어서 내가 걸려 넘어지게 만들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요. 아마 욥도 그랬을 것 같아요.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오지? 왜 나에게 이런 고난들이 한 번도 아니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계속 계속해서 올까? 너무 마음이 아파, 아팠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화도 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질문을 아무리 해봐도 그것에 대한 답은 찾을 수가 없어요.
왜 돌이 여기 있었는지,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일어나는지 그에 대한 답은 찾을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갑작스러운 고난들이 당할 때 욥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자기의 자녀가 죽었을 때, 자기의 재산이 빼앗겨갈 때, 자기의 건강이 나빠질 때 욥은 자기 스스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했어요. 보통 이렇게 어려움이 계속해서 닥친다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미워하기 십상인데 욥은 그러지 않고 하나님을 오히려 더 의지했다는 거예요. 욥이 뭐라고 말하냐면 오늘 말씀에 나는 빈손으로 태어났으니 죽을 때에도 아무것도 없이 주님께로 돌아갈 것입니다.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뿐입니다. 라고 이렇게 놀라운 고백을 해요. 모든 재산과 종들과 자녀들까지 다 잃었지만 욥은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을 찬양할 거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고난을 받는 가운데서도 욥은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그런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사단은 욥이 하나님이 주신 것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욥이 가지고 있던 것들을 다 뺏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사단이 틀렸어요. 욥은 하나님이 주신 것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런 것들이 없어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었던 거예요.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셨을까? 욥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좋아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엄청 마음이 좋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욥을 칭찬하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목양의 친구들, 우리도 수많은 고난과 아픔을 경험할 거예요. 아마 이미 경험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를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말씀, 욥기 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의 본문인데 한번 성경책을 펴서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쭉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사단이 우리를 괴롭혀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믿고 사랑해야 해요. 감사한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현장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삼 주, 오늘까지 거의 한 달 동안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예배들이 열렸어요.
그런데 첫날에 유년부에 몇 명의 친구들이 왔냐면 열여섯 명의 친구들이 왔었어요. 그런데 다음 주에는 열여덟 명이 왔어요. 이렇게 점점 유년부에 친구들이 늘고 있어요. 또 더욱 놀라운 건 뭐냐면 이런 코로나 시대 때도 정말 감사했던 게 뭐냐면 새 친구가 우리 교회에 찾아왔던 거예요. 보통 코로나 시대 같으면 집에 있어야 되고 교회는 나오지 않기 마련인데 새로운 친구가 유년부의 예배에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렸어요. 왜 그럴 수가 있었을까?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환난을 당해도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가 현장 예배를 하고 있어요. 아직 교회에 나오지 않은 친구들은 다음 주에 꼭 예배에 나와서 함께 어, 예배를 드리고 또 찬양을 하고 함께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 자주 잊어버리곤 합니다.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마음 상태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욥처럼 좋은 일이든 속상한 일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마치고요. 우리 다음 주에 교회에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주에 봐요. 안녕!